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7시 41분이고요. 8시엔 나가야 돼요. 이제 개강이어서. 근데 지금 목소리가 너무 잠겨가지고 양해해주세요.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컬러 렌즈를 껴봤어요. 이게 엄청 자연스럽고 착용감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제가 요새 완전 빠져있는 파데거든요. 웜 바닐라 컬러 21W1 컬러를 쓰고 있어요. 이거 사은품으로 같이 왔거든요. 이 브러쉬가 되게 좋더라고요. 이 픽싱이 엄청 빨리 되는데 엄청 매트하긴 해요. 근데 엄청 가볍게 발리고 커버도 어느 정도 잘 되고 무엇보다 지속력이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쿠션보다 이 파운데이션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지금 늦어가지고 좀 빨리 두드려야 돼. 제가 완전 코로나 세대 20학번이거든요. 1년 휴학하고 이제 3학년 올라가는 건데 처음 대면 수업 해봐요. 이 정도면 거의 새내기 아닌 거예요? 아니에요? 제가 아직 3학년이지만 동기도 없고 친구도 없고 <laughs> 그렇답니다. 저와 비슷하신 분들이 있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피부표현이 진짜 예쁘잖아요? 그 다음에 파우더 해줄게요. 이 파운데이션 자체가 워낙에 매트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안 해줄 거고 이 외곽 쪽 제가 이마가 좀 꺼져 있어서 여기 광만 묻기거든요. 이걸 한 번만 눌러줄게요. 그리고 팔자주름에 눌러줄게요. 눈썹. 여러분 대학교 들어갈 때 친구 어떻게 사귀셨어요? 내일 개강총회랑 개강 파티가 있거든요. 근데 가지 말까 하는데 안 갈까 했다가 그래도 가야 좀 동기도 보고 그러지 않을까요? 또 그런 것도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저는 MT도 못 가보고 그래가지고 축제도 못 해보고. 근데 저희 학교가 지금 축제가 재밌기로 유명한데 홍대가 계속 운동장에 공사 중이라 축제를 아마 졸업할 시즌까지는 못할 것 같고 그건 좀 너무 아쉽긴 해요. 다음 브로우 쉐이퍼 오랜만에 입었어요.
오늘은 오랜만에 데이지크 팔레트 쓸게요. 제일 밝은 베이스로 눈두덩이 전체 쓸어줄게요. 어쨌든 제가 지금 제일 걱정인 거는 너무 어색할 것 같아요. 동기들이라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제가 삼수나 전과까지 하고 이 학교로 온 거가지고 나이가 많잖아요. 다른 또래 애들보다. 이거랑 이거 섞어서 쌍꺼풀 전체 발라줄게요. 지금 2, 3학번인 것 같은데 새내기들이 04년생이라는 거예요. 제대로 들어갔으면 18학번인 건데 18학번이면 지금 2, 3학번 친구들한테는 엄청난 왕 언니, 왕 오빠겠죠? 저도 그때 20살 때 25살 언니들 보면 엄청 왕 언니다라고 막 생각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25살이 돼보니까 나는 아직도 <laughs> 애기인데 이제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25살이. 아직 25살도 미숙하잖아요. 30 중반은 넘어야 성숙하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묻혔던 제일 진한 컬러 있죠? 그걸로 한번 더 음영을 넣어줍니다. 팔레트 자체 색감이 엄청 어둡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켜켜이 쌓으면 좀 예쁘더라고요. 이 데이지크 팔레트에는 조금 더 어두운 색이 없어서 원래 잘 쓰던 이 릴리바이레드 팔레트 이 검은 포인트 섀도우를 써줄 거예요. 다시 한번 눈꼬리랑 눈앞머리 쪽에 음영을 한번 더 넣어줄게요. 이 정도는 해야 눈이 또렷해 보여요. 뷰러. 저 아직도 속눈썹 올라가 있는 거 보이세요? 이거 속눈썹 진짜 오래 가긴 하네요. 제가 홍대에 다니는 샵이 있는데 거기 쌤분이 진짜 속눈썹 잘해주셔요. 이분한테 받으면 최소 한 달 반은 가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이거 써줄게요. 아이라인. 이렇게 그어주고 이 펜 라이너를 사용해서 라인을 좀 더 정교하게 빼줄게요.
해주고 이제 제가 여기 보시면 점이 있거든요. 이거 반영구로 찍은 건데 점 너무 흐려져가지고 요새 이걸로 찍어주고 있어요. 이거는 한번 리터치를 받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잠깐 찍어줬고요. 또 브라운 컬러로 삼각존 애교살 그림자도 프로타주 펜슬 1번으로 애교살을 그려줄게요. 이런 펜슬 타입이 슥슥 그리고 나가기 좋은 것 같아요. 눈 위쪽에도 살짝 이렇게 발라주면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벌써 8시예요. 빨리 가야 돼요. 오늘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영상 안 찍으려고 했었는데 이 영상을 과연 쓸 수 있을지 저는 또 잘 모르겠어요. 너티 누드 컬러 바를게요. 항상 요 광대랑 눈 밑에 해준답니다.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핑키 프로미스 마몬드 거를 좀 더 작은 부위에 발라줄게요. 발색이 좀 진하죠? 새로운 립을 2개 샀어요. 제가 원래 매트파인데 입술이 요새 너무너무 건조해가지고 촉촉한 거로 2개 정도 샀어요. 이거는 이런 색이고 헤라의 센슈얼 누드밤 네이키드 아몬드 색입니다. 진짜 엄청 촉촉해요. 어느 정도 색감이 있는 립밤이어가지고. 그리고 하나 더 발라줄 건데 이거는 또 어느 정도 색감이 있는 립글로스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술 안쪽이나 약간 화해서 플럼핑 효과가 있거든요. 메이크업은 일단 이런 느낌으로 됐습니다. 입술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오늘. 빨리 옷 갈아입고 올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머리랑 옷을까지 해줬어요. 이런 초록색 가디건 입었고 바지는 이런 검정 스키니진 입어줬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이런 식으로 했고요. 그럼 저는 빨리 나가볼게요. 오늘 짧은 vlog도 한번 담아볼게요. 안녕! 친구가 없어요. 친구가 없어요.